애매하다. 한 마리만 더 잡고 싶은데. 아, 저 뒤에 또 뭐냐? <gasps> 오짜리가 있네. 와, 씨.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는 없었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삼 일차 다이아 잡았을 때 다이아 위치가 어디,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긴가? 어, 일단은 다이아가 있어서, 아, 다이아라고 아직 확정 지을 순 없지만 이게 오짜리입니다. 이제 뭐 딱 봐도 이제 뿔이 장난이 크죠. 어, 트로피냉도 지금 보시면은 이백칠십사 점을 넘으면은 다이아인데 최대 삼백칠 점의 점수를, 아, 여기도 이제 일단은, 자, 어디 봅시다. 다시 영접해 봅시다. 측면이네요. 자, 그래서 오백사십오, 육백이십 최대 몸무게고 오짜리 오 미디엄, 어, 그리고 트로피네인트는 이백오십삼에서 삼백칠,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어, 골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측면 심장을 한번 노려주겠습니다. 이거는 심장, 측면 심장샷을 모험을 하진 않고, 자, 패를 노려서, 자, 오케이. 일단은 패는 맞췄고, 골드일 확률도 굉장히 높고, 아, 뿔이 조금 가까이서 보니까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하고, 일단은 뿔이 양옆으로 좌우로 되게 길게 늘어져 있는데, 어, 어, 길이만큼은 좀 인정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좌우로 뻗은 거, 것만큼은. 근데 위아래로는 좀 짧아서, 자, 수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이아네. 다행히도. 야, 다행이다. 자, 그럼 박제부터 해주고요. 자, 뿔 점수 한번 볼까요? 음, 어, 이게 보시면은, 어, 오버롤이 백, number of tin 말고 width, 이, 이게 좀 높으려나? 팔, 팔렘이 높은 건가요? 이게 깊이, 이게 좀 점수를 높게 받았을까요? 어, 이게 점수가 굉장히 높죠? Palm length. 어, 기, 다른 무스랑 또 비교를 해야, 해봐야겠지만은, 어, 이 점수를 굉장히 높이, 높게 받은 무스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